오늘은 아침과 낮 기온이 조금 내려가면서 대부분 어제보다 더 낮은 기온을 보였습니다. 내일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늦은 오후부터 차츰 흐려지겠는데요. 제주도는 밤늦게 비가 조금 오는 곳도 있겠습니다. 또 내륙 지방에서는 짙은 안개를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요즘 가을 가뭄 얘기 자주 들으셨을 겁니다. 8월 하순 이후 우리나라에는 동서고압대가 형성되면서 맑은 날이 이어졌는데요. 이 동서고압대가 남쪽으로부터 북상해오는 저기압을 막아 건조한 날씨가 지속됐고 가을 가뭄을 가속화시켰습니다. 특히 붉게 표시된 경기 북부 일부 지방과 강원 영서, 경상남북도 일부 지방은 가뭄이 매우 심각한 수준인데요. 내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모레 비가 전국으로 확대되면서 가뭄이 다소 해소되겠습니다. 비가 내린 뒤에는 바람이 불면서 쌀쌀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전국이 흐리고 부산과 창원 등 경상도 일부 지방은 옅은 안개가 끼어 있는 곳이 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는 오후까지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밤부터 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 따라서 전국이 맑다가 차츰 흐려지겠는데요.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 사이 제주도에는 산발적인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서울 13도, 광주 12도, 부산 17도로 오늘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 23도, 전주와 부산 24도로 역시 오늘보다 높겠고 일교차가 10도 이상 크게 벌어지는 곳이 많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0.5에서 1.5m로 일겠고 남해상에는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